할렐루야, 빌리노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사진 보셨죠? 바로 제가 무릎을 꿇고 있는 사진입니다. 어제 아내와 같이 산책을 하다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며 또 지금 폭동이며 많은 것을 나누다가 너무나 마음이 아픈 나머지 제가 아내에게 사진을 찍어달라 그랬습니다. 제가 무릎을 꿇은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요, 제가 하나 아홉 가지를 적었는데요. 가지고 있던 저의 모든 교만과 우상들을 내려놓고 주님께 항복하기 위해서, 무고한 조지 플로이드의 죽음뿐 아니라 그동안 강압적인 탄압으로 묻혀진 모든 사건들의 희생자들을 기리기 위해서, 모든 정치가 정부의 관계자들에게 제발 인종차별을 막기 위해 강력한 조치를 만들기를 촉구하기 위해서, 하나님 아래 모든 인종은 다 동등하다라는 것을 교육 관계자들이 이제 제발 어릴 때부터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철저히 교육시키기를 부탁하기 위해서, 그동안 인종차별을 일삼아왔던 이들에게 이번 사태로 인해서 경종을 울려 다시는 그런 짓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인종차별 강압적 권력 남용들을 중단하라고 촉구하기 위해, 그리고 정의가 구현되도록 그 틈을 타서 약탈과 방화를 일삼는 약탈자들에게 제발 무고한 죽음의 먹칠을 하지 말라고, 믿는 자들이 지금 이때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분의 자비를 강청하자고 부탁하기 위해서, 그리고 모든 사건들의 배후에 있는 모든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영적 전쟁을 우리 믿는 자들이 함께 기도하며 선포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안경이 나와 있죠. 이 안경은요, 제 선글라스입니다. 사실 금요일 날 제가 좀 기분이 언짢았었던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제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피자 딜리버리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후원해 주신 후원금을 가지고 아니면 제 돈과 좀 합해서 제가 피자를 오더하고 피자를 들고 바로 홈리스들이 살고 있는 텐트에 가는 것이거든요. 물론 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가끔가다 농담합니다. Where is my tip? 그러면 어떤 흑인 어른께서 저한테 God already paid your tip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어, 금요일 날 제가 스무 판을 사서 텐트에 가서 돌리는데 그날따라 좀 어수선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막 모여서 전혀 피자와 관계없는 이런 질문 저런, 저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그것에 대해서 막 대답해주고 있는 찰나에 뭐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점심시간을 틈타서 그것을 날라드리고 사무실로 돌아오는데 passenger seat에다 항상 놔뒀던 그 제 선글라스가 없어진 거예요. 제 선글라스는 프레임은 한 십사 불밖에 안 가지만 알이 굉장히 비싸요. 제가 눈이 워낙 나쁘기 때문에 뭐 프레스를 해야 되고 뭐 progressive 안경 해야 되고 뭐 뭘 해야 되기 때문에 안경 그 알이요 백팔십 불이나 나와요. 그래서 어 저는 그 안경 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잊어버렸으니까 이 햇빛이 쨍쨍한 날에 눈이 부셔서 굉장히 힘든 마음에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월요일 날 제가 다시 그 텐트 촌으로 갔습니다. 가서 어, 소위 말하자면 그들의 짱, 짱이죠. 짱인 무하마드라는 친구를 불렀습니다. 무하마드라는 친구는 어, 정체불명의 친구입니다. 왜냐하면 정체성이 불명해요. 불명해요. 아, 이분이 시리아 출신의 난민인데 시리아면은 Arabic이죠. 그런데 무슬림이었다가 어, 불신자로, 불신자로 개종한 친구입니다. 빨리 제가 전도해서 우리 어, 십자가로 돌아올 수 있도록 어, 만들겠습니다. 하여튼 이 친구한테 제가 내가 이렇게 해서 잊어버렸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면서 그 안경을 제가 온 다음부터 팔러 다니는 사람이 있었다는 걸 제게 안대요. 그래서 오늘 한번 들려달라 그러더라고요. 오늘 제가 조금 아까 들렸습니다. 들렸더니 Pastor Billy, I got it 하면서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너무 미안하다고, 우리 pastor가 마스크, 마스크도 항상 갖다 주고 피자도 항상 delivery 해줬는데 이런 불상사가 있어서 미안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물론 다 제 잘못이었죠. 뭐냐면은 제가 오른쪽 창문을 닫아야 되는데 창문을 열고 그냥 어, 그들에게 유혹의 상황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제 잘못입니다. 그런데 하여튼 오늘 그 선글라스를 찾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많은 약탈과 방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뉴스를 보셔서 잘 아실 겁니다.
정말 약탈자들이 아무런 가게나 들어가서 신발이며 음식이며 막 여러 가지를 훔쳐나오는 그런 광경도 목격됐고요. 또 어떤 흑인 여자분은 갓난아기의 우유를 가지러 마켓에 갔더니 마켓이 완전히 초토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시면서 도대체 왜 우리가 이렇게 이런 것을 해야 되냐 이러시면서 막 안타까워하는 분들도 계셨고, 반면에 좋은 정말 감동 어린 동영상도 많이 봤습니다. 음, 약탈자들이 모였을, 모, 어, 몰렸을 때 어, 그들도 시위자지만, 시위대지만 그들이 가게 앞에 서서 그 약탈자들에게 이러지 말라 이러지 말라 막 경고하는 동영상도 있었고요. 또 경찰들과 시위대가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그런 모습도 보였고요. 또 흑인 시위대와 백인 경찰관의 포옹도 봤고요. 정말 좋은 동영상들도 많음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 중에 제가 오늘 아침에 봤는데 어, 폭도들이 어수선하게 하고 간 그 가게들 있잖아요. 가게들을 다른 시위대들이 들어와서 청소해주는 그런 사진들을 몇 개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점심시간을 틈타서 저도 페어팩스 쪽을 나가니까 아니나 다를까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내주시더라고요. 어, 시에서 나오신 분들하고 약간의 주위에 있던 시위대 플러스 volunteer들이 함께 모여서 청소를 이제 시작하려고 그러는 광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끼어들어서 I'm a pastor, 저 목사다 그랬더니 잘, 잘 왔다고 빨리 여기 들어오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왜 이렇게 차림을 하고 왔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목사지만 또 다른 <laughs> 잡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하고 이제 한 1시간 반 정도 길가를 청소하고 어, 그러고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동영상 한번 보시고요. 또 함께 마음을 나눠주시고 또 이번 사태가 빨리 진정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간섭이 있도록 해달라고 좀 기도하고요. 여러분들 중보가 너무나 필요한 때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 정말 잘 견뎌왔잖아요. 그런데 지금 또 이런 사태로 인해서 감정들이 너무나 상해 있고요. 지금 너무나 위축돼 있고 낙담돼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분들을 위해서 또 기도도 해주시고요. 또 비즈니스에서 많은 것을 잃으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특히 우리 조지 플로이드 하나님 품에 안겼습니다. 그 가족들, 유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많은 정부의 관계자들, 경찰관들, 많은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제발 이제 모든 사태가 진전되고 이제는 저스티스가 서브 될 수 있는 정말 진실한 목소리로 외치면서 이제부터는 인종차별이 완전히 없어지는 이런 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목소리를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evanto mis manos, aunque no tenga fuerzas. Levanto mis manos, aunque tenga mil problemas. Cantemos todos. Cuando levanto mis manos, comienzo a sentir una unción que me hace cantar. Cuando levanto mis manos.